나이가 들수록 유튜브를 해야 하는 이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색다른 주제를 준비했어요. 나이가 들수록 왜 유튜브를 해야 할까? 많은 분들이 이제 와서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나이가 들수록 유튜브는 더 큰 의미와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이유와 유튜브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팁까지 알려드릴게요. 일. 새로운 도전과 성취감. 첫 번째 이유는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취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나이가 들면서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 무언가 새롭고 창의적인 일을 시작하는 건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. 특히 유튜브는 자신의 경험과 이야기를 공유하면서 자연스럽게 성장과 발전을 느낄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. 처음엔 조금 서툴더라도 영상을 하나씩 완성해 가는 과정에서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답니다. 이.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공유. 두 번째는 바로 나만의 이야기를 세상에 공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경험과 지혜를 갖게 되죠. 이것들을 유튜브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살아오면서 배운 인생의 교훈, 직업적인 팁 혹은 가족과의 추억 같은 이야기는 젊은 세대들에게도 큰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. 세대를 넘나드는 소통의 장이 되는 거죠. 삼. 커뮤니티 형성과 공감대. 세 번째 이유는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공감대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. 유튜브를 하다 보면 비슷한 관심사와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연결될 기회가 생깁니다. 예를 들어 나이가 들어도 운동에 도전하는 모습을 기록하면 같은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공감하고 함께 힘을 낼 수 있겠죠. 이런 상호작용은 외로움을 줄이고 더 많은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. 사. 경제적 가능성과 새로운 기회. 네 번째는 유튜브가 경제적인 기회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. 물론 돈을 벌기 위해 유튜브를 시작할 필요는 없지만 꾸준히 콘텐츠를 제작하다 보면 광고 수익, 협업 혹은 강연 같은 다양한 기회가 생길 수 있어요. 특히 자신의 전문 지식이나 취미를 공유하는 콘텐츠는 가치를 인정받아 새로운 직업적 가능성으로도 연결될 수 있답니다. 오. 기억을 기록하고 보존. 다섯 번째는 자신의 삶을 기록하고 보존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나이가 들수록 과거의 추억이 소중하게 느껴지죠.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삶을 영상으로 남기면 후대에게도 큰 선물이 될 수 있어요. 손주들이 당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젊었을 때의 모습을 보면서 웃고 공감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. 이건 정말 멋진 일이 아닐까요? 육. 어떻게 시작할까? 그럼 이제 어떻게 유튜브를 시작하면 좋을까요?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. 주제를 정하세요. 자신이 잘 알고 즐길 수 있는 주제를 선택하세요. 예를 들어 요리, 여행, 건강 팁 등.
간단하게 시작하세요. 전문 장비가 없어도 스마트폰 하나로 시작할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. 진솔하게 이야기하세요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나만의 진솔한 이야기가 가장 큰 매력이 될 수 있어요. 댓글과 소통하세요. 시청자와의 소통은 유튜브를 더 재미있게 만들어줍니다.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하면 점점 자신만의 채널이 완성될 거예요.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유튜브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유튜브는 단순히 영상을 올리는 플랫폼이 아니라 나 자신을 표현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도구입니다. 시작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여러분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세상과 나눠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